안녕하세요. 34살 남자입니다. 결혼 2년 차이고요. 사연을 보통 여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데 제가 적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답답하고 어디 털어놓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용기 내서 사연 보내봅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의 둘째로 태어났고 위로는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본가는 지방이고 현재 저는 가족들과 떨어져 서울에 혼자 자리 잡아 생활하고 있습니다. 막연하게 서울 생활의 꿈도 있었고 지방에서 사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재수를 했지만 엄청 노력해서 서울에 있는 유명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저의 서울 라이프가 시작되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면서도 대입을 준비하던 것처럼 1년이란 시간을 더 방황했어야 했지만 서울 안에 있는 꽤나 괜찮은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부터 저는 완전히 서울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다닌 지 6년 차가 되니 제 수중에 돈도 2억 정도 모이고 조금 안정기로 돌아서게 되더라고요. 그러니 자연적으로 결혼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아내를 만나게 되었어요. 아내는 회사 근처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회사 근처라서 직장 동료들이 자주 가는 카페인데 제 와이프는 그 중에서도 이쁘기로 소문난 카페 직원이었습니다. 정말 회사 남직원들 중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도 제 아내 구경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카페에 갈 정도였으니 이쁘기로 소문난 그녀가 제 애인이 되었을 때는 정말이지 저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이지 동네방네 자랑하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결혼을 준비하게 되면서 알게 모르게 아내의 이유 없는 시댁을 향한 적개심이 가끔씩 눈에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둘만 있을 때는 저에게 그렇게 잘했는데 유독 고향에 있는 누나나 엄마 이야기가 나오면 엄청 불편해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아내에게 제 가족들과 엄청 살갑고 가까운 관계가 되어달라고 원한 것도 아닙니다. 본가 자체가 워낙 거리가 멀기도 하니 그냥 할 도리만 하자는 주의였는데 아내는 겪어보지도 않고 어디서 들으니 어떻더라 저떻더라 하면서 시댁에 대한 적개심이 굉장히 심해 보였습니다. 그래 같은 여자다 보니 당연히 저희 누나라든지 어머니와는 불편할 거라는 생각도 들기는 했는데 그 정도가 조금 심하다 싶을 때가 조금 있었어요. 결혼을 약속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의 일입니다. 신혼집에 쓸 가전제품을 보러 다니다가 별다른 결정을 못하고 있던 와중이었습니다. 고르게 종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정신이 다 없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몇 군데 돌아다니다가 끝내 결정을 못하고 잠깐 휴식 좀 할 겸해서 카페에 들렸습니다. 아내가 잠깐 화장실을 간 사이에 핸드폰이나 봐야겠다 하고 핸드폰을 꺼냈는데 오랜만에 지방에 있는 누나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더라고요. 뭐하고 지내냐, 어떻게 지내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뭐하고 있냐고 물어보길래 아침 대바람부터 혼수 보러 다니느라 아주 정신이 다 없다고 대답했죠. 뭘로 살지는 정했냐고 누나가 물어봤는데 아직 TV며 뭐며 직접적으로 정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누나가 TV는 어디 회사 걸 사는 게 맞다면서 자기의 의견을 말해왔고요. 화장실 다녀온 아내가 제가 누나와 대화를 하고 있다는 걸 알자 너는 우리 결혼 생활 이야기를 다 떠벌리고 있는 거냐며 엄청 불편해했어요. 아니 그냥 혼수 보러 왔다가 TV 어디 거 살지 고민하고 있다고 말한 게 뭐가 그리 문제가 되느냐고 했더니 뭐 그런 것까지 말하냐며 입에 거품을 물더라고요.
제가 무슨 큰 잘못을 한 건가 싶어 이해가 잘 가지 않아 고작 이런 걸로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지금 제 누나가 시자짓을 하고 있는 거라고 열변을 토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시자짓이 되느냐고 했더니 지금 누나가 우리 혼수하는 것까지 간섭을 하려고 그러는 거라고 남자인 저는 눈치를 못 채더라도 자기는 다 알 수도 있다는 듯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좋은 걸 사면 돈을 흥청망청 헤프게 쓴다고 할 거고 자기가 별로인 모델을 사면 자기 보는 눈이 없다고 그걸 가지고 흠을 잡을 거라고 하려는 거라 하더군요. 그 말을 들어보니 누나가 진짜 그런가 하는 생각도 있고 해서 그냥 앞으로 조심하겠다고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누나가 시자짓을 하거나 할 성품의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거든요. 가장 큰 이유로 일단 저희 엄마가 할머니를 모시고 살면서 모진 시집살이를 하는 걸 직접 보고 커왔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저는 손자라는 이유로 그나마 집에서 이쁨을 받았는데 누나한테는 할머니가 참 심술맞게 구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나 누나 두 사람 전부 시자짓이라는 행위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자짓하는 시모나 시누가 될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노래를 부르던 두 사람이었거든요. 결혼 준비하면서 결혼하고 나서도 우리 어머니가 아내에게 전화 연락을 먼저 하거나 그런 적도 한 번이 없었는데 뭐가 그렇게 불편하다고만 하는지 참 이해가 안 갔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도 축복 속에 저와 아내는 결혼을 했습니다. 집은 제가 모은 돈과 부모님이 보태주신 돈까지 합해 서울에서 신축 빌라를 한 개 구하게 되었습니다. 투룸짜리 사이즈가 작은 신축 빌라여서 아내가 혼수로 집을 채우는 데는 1,500만 원이 채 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일하는 카페가 근무 조건이 그다지 안정적인 편이 아니었던지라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어차피 아르바이트식으로 일하는 거라 상관은 없었지만 그마저도 그만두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계속 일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고 곧 죽어도 일을 그만두고 싶다는 아내를 겨우 뜯어 말려 애매한 맞벌이 부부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6개월 전 아내가 첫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첫 아이 임신 소식에 양가 부모님 다 기뻐하셨고 저도 가능한 모든 걸 아내에게 맞추려 노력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임신하면서 그렇게 바라던 카페를 그만두게 되었고 저도 집안일을 도와주며 아내의 몸조리를 도와줬습니다. 임신 16주차가 지나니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었다며 친정부모님하고 아이 태어나기 전에 한번 해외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하기에 그렇게 하라고도 했어요. 그때 같이 임신 선물을 요구하길래 평소에 가지고 싶어 하던 명품 가방도 하나 사줬습니다. 가방에 여행비까지 돈이 그 자리에서 1,500만 원이 넘게 들어갔습니다. 재벌이면 저 정도는 감당할 수 있다고 그동안 제가 악착같이 저축해온 것도 있고 못쓰게 한 것도 있으니 큰맘 먹고 아내가 원하는 대로 해줬습니다. 이제 제가 친정에 하는 만큼 아내도 시댁에도 마음을 열어줬으면 했는데 이런 제 마음은 전혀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결혼 생활 2년을 하는 동안 저희 집에 저희 부모님이나 누나가 찾아오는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내의 그 고질적인 시댁에 대한 혐오가 심각해서 고향에서 어머니가 서울로 방문하시는 걸 아주 자기 괴롭히러 오시는 거라 받아들였고 제가 중간 역할을 잘해야 양쪽에 아무 소리가 나지 않을 거니 저보고 알아서 잘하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연락 없이 찾아오는 것이나 시댁에서 살림 간섭하는 거는 용납 못하고 이해해줄 생각이 추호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표현이 조금 거칠기는 했지만 요즘 여러 사람들이 시댁과의 이런저런 비슷한 문제로 이혼도 마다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저도 그런 일은 없게 하기로 하겠다 약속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결혼한 아들집에 자주 들락날락 하는 거 안 좋다고 이해해 주셨기 때문에 아내가 걱정하는 그런 일은 전혀 없었고 제 누나 또한 와이프가 불편해한다는 걸 진작에 눈치채고 그때의 일로 결혼 후 저와 단 한 번의 연락조차 나누지 않는 사이가 되었고요. 아무튼 그날은 제가 회사에 급한 일로 주말이지만 출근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임신한 제 아내 생각에 새벽바람부터 곰탕을 한 소프 고아놓으셨다고 하시면서 오늘 곧바로 전해주러 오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집에 있는 상황이었다면 그냥 제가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인데 그러질 못하니 아내가 엄청 질색을 할 게 눈에 선해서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어머니도 마침 다른 날은 시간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어머니가 제가 곤란해하는 걸 이해하셨는지 자기가 출발할 때 직접 아내에게 전화하시겠다고 정말 공공만 전해만 주고 돌아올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미리 아내에게 연락을 한다고 하니 그건 한사코 말리셨어요. 제가 연락하는 순간 아내 입장에서 저녁 식사도 같이 해야 하나 하면서 어머니를 그냥 보내는 것도 엄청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고 그냥 가져온 거 전해주기만 하면 되니 도착해서 문 앞에서 전화하고 건네만 주고 돌아오실 생각이라고 하셨어요. 아내가 어머니 저녁 식사를 대접할 거라고 생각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어머니께 알겠다고만 말하고 갑자기 출근하게 돼서 엄마만 불편하게 됐다고 죄송하다 사과를 드렸어요. 그리고 한참 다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할 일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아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시간을 보니 어머니께서 다녀가셨을 때쯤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머니가 주신 거 잘 받았냐고 물어보기도 전에 다짜고짜 아내는 저에게 화부터 내더군요. 내가 이런 일 없게 해달라고 했지? 라고 시작하면서 어이가 없다는 듯 다짜고짜 화부터 내기 시작하는데 처음엔 어안이 벙벙해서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차근차근 달래가며 아내를 진정시키니 안 그래도 컨디션이 안 좋아서 꼼짝도 못하고 있는데 누가 벨 눌러서 보니 어머니더래요. 왜 시엄마들은 항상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오냐고 이런 일 없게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게 그렇게 힘드냐면서 화를 내기에 일단 아내를 진정시켰습니다. 아내에게 연락도 따로 준다고 했고 딱 가져오신 것만 전해주고 곧바로 돌아오실 거라고 했던 어머니가 대체 저에게는 말도 없이 아내가 저 지경까지 화나게 만들 정도로 뭔 짓을 하셨나 싶어서 처음에는 어머니께 아까 했던 거하고 왜 말이 다르냐고 쓴소리할 요량으로 어머니 좀 바꿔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집에 안 계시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말없이 찾아오시는 거 문 한번 열어드렸다간 앞으로는 그게 당연한 줄 아는 법이라면서 이참에 시어머니 버릇을 단단히 고쳐주기 위해 일부러 문을 안 열어줬다고 하네요. 뒤통수를 뭐 단단한 거로 아주 세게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신혼집들이 이후로 며느리가 싫어한다고 별다른 연락 한번 먼저 하신 적 없었고 괜히 불편할까봐 집에 한번 찾아오신 적 없는 시어머니가 임신한 며느리 걱정돼서 밤새 곰탕 국물 우려내서 왕복 8시간 거리를 혼자서 찾아오셨는데 며느리가 한다는 말이 고작 시어머니 버릇을 이참에 고쳐놓아야 된다고요? 그 말에 저도 순간 이성을 잃고 아무리 예고 없이 찾아오셨어도 그렇지 이 엄동설안에 시외버스로 몇 시간이 걸리는 거리를 오셨는데 그게 기분이 나쁘다고 지금 제 어머니를 지금 문전박대한 거냐고, 또 지금 제정신으로 씨부리는 거냐고 한마디 했어요. 아내는 제가 화를 내고 있으니 불리하다고 생각했는지 아이 때문에 몸이 피곤하다는 핑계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곧바로 아차 싶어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는데 아버지가 전화를 받으시더군요. 요즘 어머니가 자꾸 깜빡깜빡해서 전화기를 두고 나가셨다고, 네 엄마는 아직 안 만났냐고 걱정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상황인지 대본에 이해가 가더군요. 전화기를 두고 가신 어머니가 출발하실 때 아내한테 전화를 당연히 하실 수 없었던 거죠. 그래도 어떻게 집까지 찾아온 어머니를 두고 아내는 자초지종도 묻지 않고 문전박대를 해버리고 말았던 거고요. 어머니를 생각하니 마음이 아프고 아내를 생각하니 정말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러다가 회사 인포에서 가족분이 방문하셨다는 연락이 와서 후다닥 뛰어내려갔습니다. 가보니 어머니가 보자기 꾸러미에 바리바리 싸온 짐을 양쪽에 드시고 서 계시더군요. 회사 이름이 기억나서 겨우 찾아왔다고 하시는데 화 한번 내지 않고 오히려 제 눈치를 보고 계신 모습을 보니까 눈물이 다 날 뻔했습니다. 왜 그러니까 연락도 없이 와서 고생을 하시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어머니가 미안하다고 출발하면서 전화한다는 것도 까먹고 전화기까지 두고 왔다고 늙으면 죽어야지 하면서 멋쩍게 웃으시더라고요. 밤새 얼마나 끓이신 건지 젤리처럼 되어 있는 곰국을 먹기 편하라고 따로 1인분씩 소분해서 따로 싸서 가져오시고 묵직한 유리 반찬통에는 몇 종류나 되는 반찬들을 챙겨 먹으라고 김치며 젓갈이며 이것저것 아내가 좋아할 만한 건 전부 다 싸오셨더라고요. 보자기를 제가 받아들기만 했는데도 무거웠는데 나이 드신 노모 혼자서 이걸 들고 본가에서부터 터미널, 서울 신혼집에 제 회사까지 여행을 하셨을 생각을 하니 마음이 다 아팠습니다. 그냥 가신다는 거 택시비 들여서 터미널까지라도 택시로 모셔드렸습니다. 밀린 일 정신없이 처리하고 이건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내와는 한바탕 할 생각으로 상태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내는 아내대로 저한테 화를 낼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머니가 가져온 걸 양손 가득 들고 온 모습을 보니 경비실에서 주더냐고 하면서 이게 무슨 경우냐고 저에게 화를 냈어요. 아내가 화를 내면서 몰라도 되는 이야기를 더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찾아왔을 때 아내가 아예 집에 없는 척을 했다가 어머니가 어쩔 수가 없으니 경비실에 찾아갔는가 봅니다. 경비 아저씨한테 인터폰이 왔는데 어머니가 거기다가 짐을 두고 가셨다고, 그런데 전부 음식들이라 상할 것 같아서 미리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싶어 연락을 줬다고 하더군요.
아내는 그냥 거기다 두던지 갖다 버리던지 아저씨들 드시던지 맘대로 하시라고 대답을 했는가 봐요. 그런데 어머니가 그 음식들을 고스란히 저희 회사로 가져오신 걸 보니 아무래도 그 경비 아저씨와 인터폰을 주고받는 와중에 옆에 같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아내에게는 불같이 화를 냈어요. 자꾸 시자짓을 한다고 하는데 우리 엄마나 누나가 너한테 뭐 못 살게 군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느냐고요. 오늘같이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오는 게 시자짓이지 않느냐고 따지는 말에도 제가 왜 그런 건지 어머니가 전화기를 두고 가셔서 연락을 할 수 없었다는 전후사정을 말해도 그건 변명에 불과하다는 투로 대답을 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어머니는 연락 없이 찾아온 게 맞지 않느냐고 하는 말에는 대답을 할 수 없었지만 아내의 그 뻔뻔한 태도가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임신 중 예민한 상황인 것도 이해하고 시어머니나 신우가 어렵고 불편할 거라는 것도 다 이해를 했습니다. 무엇 하나 제가 먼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요구한 적 또한 없었습니다. 심지어 신우를 불편해하는 모습 때문에 결혼 후 단 한 번도 연락조차 하고 지낸 적이 없습니다. 다만 오늘 같은 날 아내가 최소한의 사람도리를 했다면 아무리 말없이 방문하셨더라도 날 추운데 집안으로 잠깐 모시고 따뜻한 차 한 잔이라도 대접해드렸다면 적어도 엄동설안에 저희 어머니가 전화기도 없는 상황에서 그 무거운 짐을 들고 터미널과 저희 집, 제 회사를 왔다 갔다 하실 필요도 없었을 테고 그랬다는 생각을 하니 아무리 생각해도 아내를 용서할 수가 없네요. 장인 장모님 외식 몇 번 시켜드릴 동안 우리 부모님한테 즉석밥 한 그릇이라도 선물해드린 적도 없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아내를 위해서 그랬다는 말은 저의 만족을 위한 말이었고 제가 불효자고 아주 못난 놈입니다. 이미 아내의 배는 불러오고 있고 곧 있으면 출산일이 임박해오는데 저는 더 이상 아내와 미래를 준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모르게 이혼하자는 말을 해버렸어요. 현재 아내는 친정으로 짐 싸들고 간 상태입니다. 누나는 오랜만에 연락이 와서 자초지종을 다 들었는지 그냥 이참에 갈라서라고 하네요. 어머니는 괜히 자기 때문에 제가 이혼하게 생겼다고 미안하다고만 하시고 있어요. 너무 갑갑한 마음에 저와 비슷한 상황이 또 있나 찾아보다가 이런 채널을 알게 돼서 마음도 한번 정리해볼 겸 해서 제 사연 적어서 보내봅니다. 아이를 생각하면 참는 게 맞고 어머니를 생각하면 이혼하는 게 맞는데 아직도 이 상황에 결정을 내리지 못하겠네요.